0462번 설명하겠습니다. 2차 방정식이 있고요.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해요. 일단 근과 계수 관계를 좀 써볼게요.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6이고요. 알파 베타는 3이에요. 두 근의 곱이 양수고 두 근의 합이 양수가 되면 알파 베타는 양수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기역은 맞습니다. 자, 그리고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는 루트 10이다. 이거는 여기를 한번 제곱을 해봐요. 그래서 여기가 알파인데요. 잘 안 보이네요. 여기 알파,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고 플러스 2 루트 알파 베타가 돼요. 여기가 원래는 사실은 알파 베타인데요. 기역에 의해서 둘 다 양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둘 다 음수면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리고 알파 베타를 대입을 해서 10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뿔마 처리를 해서 뿔마 루트 10인데 알파가 루트 알파가 0보다 크고 루트 베타가 0보다 크기 때문에 양수만 해당이 돼서 니은도 맞습니다. 됐죠? 디귿은요, 알파 프라임 베타, 알파의 제곱, 베타의 제곱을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이래요. 그래서 그 두 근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곱셈 법칙 써서 48이 되고, 알파 베타가 4니까 16이 돼요. 그래서 대입해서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답이 5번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